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자계산기 일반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일단 전자계산기 일반은 총 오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제일 장 전자계산기 기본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자계산기의 기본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제일 먼저 말하는 게 정보와 정보와 사회입니다. 일단 이 사회라는 거를 인류 역사의 발전 단계를 봤을 때 어떤 도구를 사용하느냐, 그리고 어떤 산업이 기반이 되는 사회느냐, 그리고 어떤 에너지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어, 구별하는 방식이, 일단 도구는 어, 신석기를 사용하는 시대이냐, 아니면 청동기를 사용하느냐, 그리고 철기 시대를 사용하느냐, 이렇게 구별이 됩니다. 또 산업도 어떤 산업이 주가 되느냐에 따라서 어, 일반적으로 수렵시대, 그리고 농업시대, 그리고 공업시대, 그리고 정보화 시대가 됩니다. 그 에너지도 마찬가지 어떤 에너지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아주 예전에 사용했던 석탄을 사용하던 시대에서 석유를 사용하던 시대, 그리고 지금은 원자력에서 신재생 에너지라고 많이 얘기하죠. 뭐 화력이라든지 풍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하는 이런 시대가 되는데, 지금 여기에서 오늘 얘기할 것은 이 정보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라는 것을 얘기할 때는 항상 데이터라는 얘기와 정보를 혼용해서 많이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데이터라는 자료와 정보와의 차이가 뭐냐? 이 중간에 처리해주는 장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장치라는 게 뭐냐? 이 데이터라는 것은 일반 현상 세계에서 여러분이 단순하게 그냥 단순히 관찰했거나 측정을 해서 얻어지는 그런 어, 사실들, 사실이라든지 개념이라든지 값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보로 바꾸기 위해서 얘가 알아볼 수 있게끔 기호라든지 아니면은 문자, 숫자 등으로 변형을 시켜놓은 것이 데이터가 됩니다. 이런 것들을 처리해서 얻어지는 게 이 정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하실 때 데이터, 자료와 정보의 가장 큰 차이가 무엇이냐? 처리가 되기 전에 있는 단순한 그런 사실이나 개념이나 값이다 라고 하는 것은 데이터라고 하는 것이고, 이것을 처리를 해서 여러분이 실제로 사용할 수 있게, 여러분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것이 정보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료와 정보의 차이라고 하면은 처리되기 이전의 값이냐 아니면 처리된 이후의 값이냐라고 보시면 되고, 또 하나 이 정보라는 것은 다시 또 다른 정보를 얻기 위한 데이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항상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이 정보라는 얘기와 그 다음에 정보와 사회다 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 정보와 사회라는 얘기는 여러 사람들이 얘기한 게 있습니다. 엘빈 토플러. 엘빈 토플러가 얘기한 제삼의 물결이라든지 아니면 어, 다니엘 벨 교수가 얘기했던 산업화 이후의 사회다 라고도 얘기하시는 건데, 정보와 사회라는 건 무엇이냐? 일단 예전에 처음에 제삼의 물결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제일의 물결과 제이의 물결과 제삼의 물결이 있는데, 최초에 여러분이 아주 원시시대에서는 그냥 단순하게 여러분이 그 수렵하거나 아니면 어로 생활을 했을 때 그런 사회에서 오다가 최초로 신석기 시대에 농업이라는 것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산업활동을 시작했던 거, 이거를 제일의 물결이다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증기기관이 개발되면서 산업화 사회가 이루어졌던 이 시대를 제이의 물결, 그리고 지금은 정보가 기반이 되는 사회다라고 해서 제삼의 물결이다라고 엘빈 토플러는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산업화 이후의 사회다라고 다니엘 벨 교수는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요. 그래서 정보라는 개념과 정보와 사회라는 개념은 여러분이 잘 어, 알아두셔야 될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정보와 사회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기본적인 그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서 있었던 그런 모든 전반적인 그런 사회에서 정보라는 것이 다른 기타, 다른 그 물질적인 가치보다 상대적으로 정보의 가치가 훨씬 더 큰 그런 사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전자계산기의 어, 개요, 기본적인 개요와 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자계산기의 정의. 전자계산기가 무엇이냐라고 얘기하면 전자계산기라는 건 정보와 사회의 막대한 계산량, 양이 아주 작으면 여러분이 그냥 간단하게 그냥 그 손으로 계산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전자계산기를 위해서 간단하게 계산할 수가 있지만, 양이 아주 많을 때 이 막대한 계산량이라든지 사무량을 처리하기 짧은 시간에 아주 빨리 처리할 수 있다라는 게 전자계산기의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에 덧붙여서 통신망, 갖추게 되면 이 전자계산기의 막대한 사무량과 이 통신망을 갖추게 됐을 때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여러분이 지금 여기에서 처리한 데이터를 미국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세계 각지에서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이걸 충분히 서로 데이터를, 정보를 전송하고 그리고 이용할 수 있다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자계산기를 다른 말로 이디피에스다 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 Electronic Data Processing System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전자계산기의 기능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자계산기의 기능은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입력장치를 통해서 데이터가 입력이 되죠. 입력이 되면 이 데이터를 처리해서 출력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출력이 되게 되는 거죠. 이때 이 데이터를 입력으로 받아서 처리해서 출력으로 나오는 이 결과가 바로 인포메이션이 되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를 처리하면 정보가 된다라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설명이 다시 한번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전자계산기의 가장 간단한 구조를 보시면 입력장치와 출력장치, 그리고 이게 여러분이 알고 있는 컴퓨터 Central Processing Unit이라고 해서 중앙처리장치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중앙처리장치 안에는 가장 중심이 되는 여러분의 뇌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죠. 해당한다고 할 수 있는 어, 제어장치가 있고, 그 다음에 연산, 이 arithmetic과 logical unit이라고 해서 산술연산과 논리연산을 해주는 그런 연산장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것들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컴퓨터의 기능이다 라고 하면 입력장치를 통해서 데이터를 입력으로 받아서 메모리에 기억이 일단 되겠죠. 그래서 이 데이터가 이쪽으로 들어올 거고, 이 메모리에 받은 것을 다시 산술연산해서 결과를 다시 받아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저장하고, 이거를 다시 여기에 있는 내용을 이쪽으로 가져갈 수도 있고, 최종적으로 결과가 끝났으면은 출력 장치로 나가는 이런 어, 데이터의 흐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어 장치는 여러분의 뇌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입력 장치도 제어를 하고요. 그 다음에 출력 장치가 어떤 일을 할 건지도 제어를 하고, 그 다음에 모든 산술 연산하는 부분이라든지 메모리까지도 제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실선은 데이터의 흐름이다. 그리고 이 점선은 제어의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전자계산기의 특징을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어, 자동적으로 처리를 해준다 라는 얘기했는데 이거는 프로그램 내장 방식에 의해서 이게 가능합니다. 프로그램 내장 방식이라는 얘기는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여기에서 이 컴퓨터가 작업을 처리할 때 단순히 그냥 자, 어, 무조건 처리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입력으로 받은 프로그램이 메모리에 기억돼 있다가 이 메모리에 기억돼 있는 내용에 따라서 제어 장치의 흐름을 제어를 받아가면서 연산도 하고 출력도 하고 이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메모리에 기억돼 있는 프로그램에 의해서 처리가 된다라고 해서 내장되어 있는 프로그램에 의해서 처리된다, 자동으로 처리된다라고 하는 자동 처리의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주 신속하게 처리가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컴퓨터 처리해 보셔서 알겠지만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일반적으로 사람이 계산했을 때의 속도에 비유할 수 없을 만큼 굉장히 빠른 처리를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빨리 처리하면서도 아주 정확한 결과를 내준다는 겁니다. 정확성 이런 걸 들 수가 있고요. 또 하나 이 신속성에 대한 얘기를 할 때는 그 기출문제 이천삼 년도에 삼월하고 이천사 년도 구월에도 기출문제 나왔던 건데 밉스라는 얘기를 같이 또 하게 됩니다. 이거는 Million Instruction per Second라고 해서 초당, 매 초죠. per second니까 매 초당 몇백만 개의 instruction, 명령어를 처리하느냐라는 얘기인데 초당 몇백만 개의 명령어를 처리할 수 있다. 또 이거에 대해서 더 좋은 거는 빕스라고도 하죠. 여러분들 뭐 그 외식할 때 그 빕스하고는 조금 틀리죠. 그래서 초당 몇, 이거는 몇 백만 개인데 이거는 몇 조 개죠. 몇십억 개의 명령어를 처리하느냐라는 빕스라는 거, 밉스라는 거. 이거는 컴퓨터의 특징 중에서도 신속성을 나타낼 때 아주 빠른 계산을 해준다라는 얘기를 할 때 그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용량성이라는 거. 아주 많은 양. 예전에 여러분들 단위 얘기할 때 바이트 얘기하고 킬로바이트 얘기하고 메가바이트니 테라바이트니 이렇게 얘기하죠. 예전까지만 해도 킬로바이트다 라고 하면 꽤 많은 양을 얘기했었는데 지금은 메가바이트에서 테라바이트까지 아주 많은 대용량성을 처리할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범용성. 이거는 여러분이 처리하는 데이터가 사무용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공업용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과학기술 계산용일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범용성의 특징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 사용성을 얘기하는데 이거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 멀티 프로그래밍이다.
이라고 해서 프로그램을 한꺼번에 여러 개를 사용할 수 있다 라고 얘기하는 거. 그리고 time sharing system이라고 해서 시간을 쪼개서 시간을 쪼개서 여러 사용자가 동시 사용할 수 있다 라는 동시 사용성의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전자계산기의 역사. 전자계산기의 역사를 얘기하실 때는 일단 삼천 년 전, 기원전 삼천 년 전에 주판이 만들어졌던 그 시대부터 쭉 여러 가지 뭐 곱셈기라든지 가산기라든지 가감승제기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런 거는 전자계산기 이전의 역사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그거는 일단 제외하고요. 그래서 전자계산기의 역사다라고 얘기하면 제일 먼저 얘기하는 게 마크 원을 얘기합니다. 마크 원이라는 거는 세계 최초의 세계 최초의 기계식, 전자식이 아니에요. 기계식 자동 계산기다 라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시대는 천구백사십사 년이고요. 미국의, 미국의 하버드 대학의, 하버드 대학의 어, 에이큰 교수가 처음에 개발한 겁니다. 그래서 최초의, 세계 최초의 기계식이긴 하지만 자동계산기가 무엇이냐라고 하면 마크 원이다. 천구백사십사 년에 미국의 하버드 대학에 있는 에이큰 교수가 개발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알아두실 게 에니악이라는 거. 에니악이라는 건 뭐냐? 이거는 세계 최초의 범용 전자계산기라는 겁니다. 세계 최초의 범용 계산기고 개발한 거는 천구백사십오 년도 미국에 있는 펜실베니아 대학, 미국에 있는 펜실베니아 대학에 있는 에커트와 모리스 이클리가 개발한 세계 최초의 범용 전자계산기는 에니악이라는 거. 천구백사십오 년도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전자계산기 역사를 얘기할 때 또 한 가지 얘기하는 게 에드삭이라는 겁니다. 에드삭이라는 거는 개발된 거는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영국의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어, 만들어진 것이고, 이거는 어, 프로그램 내장 방식, 아까도 말씀드렸던 프로그램 내장 방식, 이게 세계 최초의 컴퓨터라는 거죠. 세계 최초의 컴퓨터. 프로그램 내장 방식을 사용했다라는 거. 항상 문제 많이 나오죠. 프로그램 내장 방식을 사용한 세계 최초의 컴퓨터는 에드삭이라는 겁니다. 전자계산기를 세대별로 구분하면 총 세대는 오 세대가 됩니다. 오 세대까지. 일 세대부터 일 세대부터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 오 세대까지 총 세대 구별이 오 세대로 이렇게 구별이 되고요. 이거를 구별하는 가장 큰 특징을 보시면 어떤 논리 회로를 썼느냐, 그리고 어떤 기억 소자를 쓰느냐 가지고 구별합니다. 그래서 일 세대는 천구백사십육 년에서부터 천구백오십팔 년도까지 주로 썼던 논리회로는 진공관을 쓰던 시대입니다. 이 세대는 언제냐? 천구백오십구 년에서부터 천구백육십삼 년도까지 트랜지스터를 주로 사용하던 그런 논리회로는 트랜지스터를 사용하던 시대를 얘기합니다. 삼 세대는 천구백육십삼 년에서부터 천구백칠십 년도까지 주로 사용하던 논리회로는 integrated circuit이라고 해서 집적 회로를 사용하던 시대. 그리고 사 세대는 천구백칠십 년대에서부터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까지를 얘기하고, 이때는 어, 엘에스아이라고 해서 Large Scale Integrated Circuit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집적 회로는 집적 회로인데 라지 스케일이다, 고밀도 집적 회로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 오 세대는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에서부터 지금 현재까지 사용되는 게 오 세대 컴퓨터 시대입니다. 이거는 브이엘에스아이다, 유브이엘에스아이다 라고 얘기하는 건데 Very Large Scale Integrated Circuit 또는 Ultra Very Large Scale Integrated Circuit 해서 고밀도, 초고밀도, 울트라니까 더욱 초고밀도겠죠. 그래서 초고밀도 집적 회로를 사용하던 시대를 어, 일 세대부터 오 세대까지 이렇게 구별하는 거고, 기억 소자는 이때는 자기 드럼을 사용하던 시대, 그리고 이때는 자기 코어, 그리고 이 나머지 삼 세대부터는 반도체 소자를 기억 소자로 쓰던 시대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세대별 구분할 때 총 다섯 개 세대가 있었고 연도 구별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논리회로 어떤 거를 썼느냐와 어떤 기억 소자를 썼느냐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 세대에서는 진공관을 쓰던 세대, 그리고 이 세대는 트랜지스터, 삼 세대는 집적회로를 쓰던 시대, 그리고 사 세대와 오 세대는 이 집적회로가 정밀도가 훨씬 더 높아진 고밀도 집적회로, 그리고 초고밀도 집적회로를 쓰던 시대다. 그리고 기억 소자로는 일 세대에서는 자기 드럼을 썼었고 이 세대는 자기 코어를, 그리고 삼, 사, 오 세대에서는 반도체 소자를 썼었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지금 이 오 세대에 해당하는 거죠. 전자계산기 구성이다 라고 하시면 일단 크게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드웨어는 여러분의 몸체, 인간의 몸과 같은 거죠. 그리고 이 소프트웨어라는 거는 인간의 뇌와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있고, 하드웨어의 장점과 소프트웨어의 장점만을 따서 만들어진 것이 또 펌웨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드웨어와 펌웨어 그리고 소프트웨어의 종류를 일단 하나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드웨어는, 하드웨어에는 일단 씨피유라고 해서 중앙처리 장치를 얘기하죠. 씨피유가 있고 주변 장치 그리고 보조 장치가 있습니다. 이 씨피유 안에는 다시 또 아까 그 컴퓨터 기본 구조를 말씀드렸었죠. 입력장치에서 입력받아서 출력장치로 나갈 때 이게 처리해주는 거라고 그랬죠. 이 처리해주는 게 씨피유를 얘기하는 겁니다. Central Processing Unit, 이 씨피유를 얘기하는 거고, 이 처리장치 안에 아까 뭐 들어있었죠? 제어장치 들어있었죠? 제어장치 있었고, 또 뭐 있었죠? 여기에 에이엘유라고 해서 연산장치가 있었죠. 그래서 에이엘유, 연산장치가 들어있고, 또 하나 여기 메모리가 들어있었죠. 이 컴퓨터 안에 있는 메모리이기 때문에 메인 메모리라고도 하죠. 주기억장치 메모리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주변 장치에는 뭐가 있느냐? 이 입력장치, 그리고 이 출력장치, 그리고 여기에 또 다른 메모리, 보조기억장치죠. 또 다른 메모리가 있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보조장치로서는 이런 것들을 보조해주는 또 나머지 장치들이 있겠고요. 이거에 대한 거는 자세한 하나하나의 설명은 나중에 뒤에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라는 거는 크게 두 가지, 시스템 소프트웨어와 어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시스템 소프트웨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시스템에 사용되어지는 소프트웨어를 얘기하는 거고, 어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는 응용 소프트웨어라고 해서 어, 이런 거를 보조해주는 컴퓨터의 전반적인 어, 응용에 사용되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크게 봤을 때 컴퓨터의 하드웨어 구성은, 아, 컴퓨터 전체적인 전자계산기 구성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그리고 펌웨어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하드웨어는 씨피유와 주변장치, 보조장치, 그리고 소프트웨어에는 시스템 소프트웨어와 응용 소프트웨어가 있다라는 큰 흐름을 일단 알아두셔야 되고, 펌웨어라는 건 뭐냐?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장점만 땄다라고 얘기하는데, 장점만 땄다라는 얘기는 단점도 같이 포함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드웨어가 가지고 있는 아주 빠른 특성과 소프트웨어가 가지고 있는 가변이 쉽다라는 거의 장점을 따서 하드웨어에 비해서 빠르냐? 그렇진 않습니다. 소프트웨어보다는 빠르다는 거죠. 그 다음에 하드웨어보다는 빠르지 않지만 소프트웨어처럼 가변적인 능력을 가질 수 있는, 그래서 약간 빠르면서 변경도 가능한 이 모두의 특징을 가지고 있지만 하드웨어보다는 약간 느리고 소프트웨어보다는 가변성이 약간 떨어지는 그런 중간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런 하드웨어와 펌웨어와 소프트웨어의 하나하나의 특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드웨어는 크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입력장치와 출력장치 그리고 씨피유라고 하는 이 세 가지가 있다. 크게 봤을 때 세 가지가 있다라는 거. 입력장치에 들어가는 장치가 뭐뭐가 있냐? 여러분들 컴퓨터 입력할 때 뭘로 하세요? 키보드, 마우스 뭐 이런 거 사용하시죠? 키보드라든지 아니면 마우스라든지 자기 디스크라든지 테이프라든지, 또 요즘 많이 쓰는 게 또 뭐 있죠? 유에스비 메모리 스틱 있죠? 이런 것들도 다 입력장치에 해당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 제어장치, 컨트롤 유닛은 뭐냐? 제어장치는 인간의 뇌하고 가장 유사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입력장치도 제어해주고 연산장치도 제어해주고 메모리도 제어하고 출력장치도 제어하고 전체적인 시스템을 제어하면서 흐름을 원활하게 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제어장치의 특징입니다. 그럼 이 에이엘유의 역할은 무엇이냐? 산술, arithmetic 연산과 logical unit 해서 산술 연산과 논리 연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리고 and, or, not, 크다, 작다, 같다 이런 연산들을 해주는 게 이 에이엘유의 역할입니다. 그 기억장치는 여기 안에 들어있으면은 메인 메모리 주기억장치가 되고 밖에 나와 있, 컴퓨터 밖에 나와 있으면 보조기억장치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기억장치라는 게 있습니다. 그 출력장치는 여러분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게 모니터. 뭐 요즘에는 엘시디 모니터 주로 많이 쓰죠. 예전에 씨알티 모니터 많이 쓰다가 요즘에 엘시디 모니터 많이 쓰고 있고, 그 모니터라든지 아니면 프린터라든지 뭐 이런 게 출력장치의 대표적인 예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소프트웨어에서 시스템 소프트웨어와 응용 소프트웨어의 가장 큰 특징. 소프트웨어를 다시 한번 보시면 크게 시스템 소프트웨어와 응용, 시스템 소프트웨어, 응용 소프트웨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시스템 소프트웨어는 다시 운영체제, operating system이라고 하죠. 도스라든지 윈도우라든지 리눅스라든지 이런 운영체제가 있고요. 또 데이터베이스 많이 처리하죠. 데이터베이스를 처리해주는 디비엠에스라든지, 그리고 통신을 해주는 통신 제어 프로그램이라든지, 그리고 언어 번역기가 있습니다. 언어 번역기는 뭐 어셈블러라든지 기계어를 번역해주는 거죠. 그리고 언어 번역기, 어셈블러라든지 또 컴파일러. 어셈블러와 컴파일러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이냐? 어셈블러라는 거는 어, 저급 언어를 기계어로 바꿔주죠. 즉 어셈블리 언어를 기계어로 바꿔주는 게 이 어셈블러의 역할이고, 컴파일러는 고급 언어를 기계어로 바꿔주죠. 그래서 코볼이라든지 포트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기계어로 바꿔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베이직 언어. 베이직은 인터프리터 언어라고 해서 언어 번역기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응용 소프트웨어다라고 하는 거에는 뭐 여러분들 뭐 사무용으로 사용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과학기술용으로 쓰는 거라든지 뭐 여러 가지 용도에 따라서 쭉 있겠죠. 그래서 소프트웨어는 크게 두 가지, 시스템 소프트웨어와 응용 소프트웨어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그 종류로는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를 쭉 한 번씩 보시면 되겠습니다.